네, 안녕하세요. 삼월 사일 목요일, 오늘은 마가복음 일 장 십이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같이 예, 나누고 싶습니다. 아, 마가복음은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가장 보편적인 방법으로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하는 복음서입니다. 그리고 이 마가복음 일 장의 앞부분은 그 예수님을 소개하는 것에서도 어, 서문격 혹은 어, 그렇게 사람들의 어, 관심을 환기시키기 위한 프롤로그의 성격의 에, 글들이고요. 어, 어저께 우리가 그 프롤로그 중에서도 한 파트를 보았고, 오늘 십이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두 번째 파트의 프롤로그를 함께 같이 묵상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프롤로그는 어, 세례자 요한이라는 인물을 통하여서 자연스럽게 예수님을 어, 이렇게 사람들에게 소개하고 관심을 갖게 하는 부분이었다면, 이 두 번째 프롤로그에서는 이제 예수님이 본격적으로 그 중앙 무대에 나오게 되고요. 또 예수님, 우리가 흔히 이제 공생애라고 하잖아요. 아, 앞으로 계속해서 기록되고 또 증거될 예수님의 공생애를 예수님이 어떻게 그 방향을 설정하고 또 세팅하고 있는지에 대한 아, 이야기라고 또 볼 수 있습니다. 아, 그, 그렇기 때문에 이 두 번째 프롤로그를 통해서 어, 사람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어, 받아들이고 있는지, 어, 또 접하기 시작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이제 하고 있는 것이죠. 어, 예수님이 세례 요한을 만나서 세, 어, 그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이후에 곧장 아, 광야로 가셔서 들짐승들과 함께 사십 일을 보내시고, 그리고 이제 어, 갈릴리로 오시게 됩니다. 갈릴리는 예수님이 아, 대부분의 에, 생애의 시간들을 보낸 아, 일, 어, 예수님의 고향과도 같은 아, 그런 곳입니다. 그 갈릴리에 예수님이 오셔서 어, 첫 어, 이제 아, 메시지를 이제 선포하시죠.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어, 회개하고 어, 하나님의 복음을 믿으라 라는 것이 예수님의 첫 일성이었습니다. 어, 회개하라 라는 것이 세례 요한의 이야기였다면, 거기에 예수님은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고 그래서 하나님의 복음을 믿어야 한다라는 의미까지 이제 더 더하시게 됩니다. 어, 그리고 어, 이제 어, 가버 어, 나움으로 이제 향하게 되시죠. 그래서 어, 거기에서 어, 제자들을 어, 부르시고 또 이제 가버나움 회당으로 들어가서 첫 안식일을 보내시게 됩니다. 어, 예수님께서 어, 말씀하신 첫 일성이 때가 찼고 어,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다라고 말씀하신 것. 그래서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라고 말씀하신 것은 어, 우리에게 어, 굉장히 큰 어, 도전이 되는 것입니다. 당시 사람들에게 복음이라는 것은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국가적인 경사나 또 승전보를 의미하는 것이었는데, 아, 예수님은 그 복음에 대해서 사람들이 기대하고 기다리던 어떤 어, 삶과 사회의 안락과 또 평안을 어, 주는 아, 그러한 복음이 아니라 기존까지, 기존에 있었던 그러한 기쁜 소식이 아니라 예수님이 선포하시는 기쁜 소식은 회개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아, 때가 찼다. 아, 로마 제, 제국의 그 왕성하던 때가 아니라 이제 하나님 나라가 올 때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아, 극명한 대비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계속해서 평안을 누리고 안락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회개해야 한다. 그래서 복음을 받아들이고 믿어야 한다. 어, 그것만이 구원의 길이다라는 것을 이제 전조로 말씀하시는 어, 것입니다. 어, 사람들이 기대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어, 메시지를, 어, 복음을 어, 선포하고 계시죠. 그리고 어, 갈릴리로 가셔서 어, 주목받지 못하던 사람들, 어부들 어, 네 명을 어, 제자로 부르십니다. 그때도 예수님 말씀하시는 것이 어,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해주겠다라는 아, 그러한 말씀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어, 가버나움 어, 회당으로 가서 첫 안식일을 보내시는데 거기서 이제 말씀을 전하시죠. 어, 사람들이 그 가르침을 굉장히 새롭고 권위 있는 가르침이라고 놀라워합니다. 그리고 그 가르침이 있는 시간에 어, 마침 그곳에 있었던 어떤 귀신 들린 자가 있었는데 어, 예수님께서 그 귀신 들린 자로부터 어, 귀신을 이제 물리쳐 주시고 쫓아내 주시죠. 그때 귀신이 나가면서 어, 내가 당신이 누군지 안다. 하나님으로부터 거룩한 분이 아니냐라고 어, 그렇게 외마디를 외치면서 떠나갑니다.
어, 이 회당에서의 예수님의 그 새롭고 권위 있는 가르침과 또 귀신을 쫓아내시고 또 귀신이 쫓겨나면서 외쳤던 그 외마디의 외침이 사람들에게 굉장히 인상 깊었나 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어, 정말 새롭고 권위 있는 가르침이다. 그리고 어, 귀신도 쫓아내는 어, 그러한 어, 놀라운 권세를 가졌구나라고 어, 그렇게 다들 놀라워합니다. 이것은 어, 예수님께서 어, 그렇게 공생애 시작을 시작하시면서 어, 무엇을 어떻게 하실 것인가에 대해서 설정해 놓으셨다라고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한 가지는 이제 전혀 새롭고 권위 있는 그러한 가르침, 그리고 또 하나는 어떤 영적인 권세를 통하여서 악한 것들을 사람들로부터 물리쳐 주시겠다라는 그러한 아, 메시지인 것입니다. 어, 이러한 어, 말씀으로서의 메시지, 또 행함으로써 사역으로서의 메시지가 어, 사람들에게 강력하게 인상 깊게 박혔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의 저자는 이것을 의도하고 이 마가복음 일 장의 앞부분을 그렇게 어, 서문으로서 프롤로그로서 어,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님에 대한 어떤 어, 단순한 어, 뭐 좋은 가르침을 전하는 어, 선생이나 어떤 종교적 지도자가 아니라 진정한 구원자로서의 아, 이미지를 어, 심어주는 아, 그러한 의도적인 어, 서술이라고도 어, 볼 수 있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어, 새롭고 권위 있는 가르침을 그들에게 가르쳐 주셨고요. 또 악한 영들, 마귀들을, 귀신들을 쫓아내는 그러한 아, 일들도 예수님께서 하셨습니다. 아, 그렇게 자신을 증거하신 것이죠. 아, 우리가 요즘 예수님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어떻게 증거하고 있는지 한번 비교해 보면 좋겠습니다. 어떨 때는 우리가 예수님을 그저 문화의 변혁자 혹은 뭐 정치적인 개혁자, 뭐 어떤, 어떠한 뭐 지적인 선각자, 뭐 이 정도의 수준으로밖에 예수님을 사람들에게 전하고 있지 않습니다. 아, 그러면 굉장히 이 시대에 맞게 예수님을 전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지만 뒤집어 생각해 보면 아, 그렇게 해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어, 메시아로, 그리스도로 영접할 것인가?
아니거든요. 어, 즉 우리가 그만큼 복음에 대해서 확신이 없거나 자신감이 결여되어 있기 때문에 자꾸 예수를 그런 식으로 포장해서 사람들에게 어, 전달하려고 하고 전하려고 하는 측면이 있지는 않은가, 어, 저는 그렇게도 어, 생각을 해봅니다. 예수님은 그러지 않으셨습니다. 어, 요즘 우리들이 자주 쓰는 표현으로 하자면 돌직구를 던지신 것이죠. 왜냐하면 예수님 본질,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본질 그 자체이시고 진리 그 자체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본질과 진리는 훼손되거나 또 소멸되지 않죠. 변질되지도 않습니다. 그 진리이신 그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그 본질을 그냥 돌직구로 던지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회개에 대해서 이야기하시고 악한 영을 쫓아내시는 이러한 본질로서의 어, 접근들을 하고 계신 거예요. 어떠한 어, 달콤한 이야기나 어떤 어, 어떤 어, 사람들의 감동, 얕은 감동만을 일으키는 그런 제스처들, 퍼포먼스들을 하신 것이 아닌 것입니다. 때로는 투박해 보일 수 있지만 본질적인 메시지, 본질적인 사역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나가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예수를 증거하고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살아가는 우리들이라면 우리가 마땅히 본받아야 하고 따라야 할 모습입니다. 우리가 전하는 예수는 어떠한 예수이고 또 우리가 따르고 있는 예수는 어떠한 예수입니까? 우리가 좀 더 깊은 본질 속에서 또 진리 안에서 어, 그렇게 거하고 또 그렇게 어, 증거할 수 있는 그런 예수님을 우리가 우리 마음의 품기를 함께 소망해 봅니다. 오늘은 또 날씨가 조금 굳어졌네요. 아, 여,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도 즐겁고 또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함께 소망합니다. 아, 샬롬.